넘기지 마. 넘기지 마, 넘기지 마. 양갈비야, 양갈비. 어? 넘기지 마. 성신여대 양갈비 전문점 양슐랭. 가봤어? 안 가봤지? 양고기를 칠 일 동안 버터에 재워가지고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야, 때깔 봐라, 때깔. 기깔나다, 기깔나. 와사비를 이렇게 탁 얹어가지고 싹 먹으면 캬. 이거는 제비추리야, 제비추리. 제비추리도 버터 한 마리에다가 재워가지고, 야, 이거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소주로 한 잔 안 먹을 수가 없지. 미치겠다, 미치겠어. 이 양갈비대야, 양갈비대. 양갈비대는 왼손으로 뜯고 오른손으로 뜯고 순두부 된장, 샐러드, 양파조림, 백김치까지 반찬도, 야, 기깔나 기깔. 그리고 오면이 오면 이거 한입 써. 냉몸에 냉몸에 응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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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죽인다. 이거는 그 뭔지 알아? 그거 그 그 그 그 그 뭐냐 그 그 뭐냐 어. 양배상국 양배상국. 야, 양슐랭 성신여대점 한번 와봐. 기깔나.